안녕하십니까. 회계법인 길인의 공인회계사 이웅중입니다. 반갑습니다. 이번 강좌는 보시는 것처럼 개인사업자를 위한 세무 강좌입니다. 20차시에 걸쳐서 이 개인이 이 사업을 이제 시작을 하실 때 개시 단계부터 이제 운영하시고 나중에 이제 폐업하시는 단계에 걸쳐서 이제 발생할 수 있는 여러 가지 세금 문제, 그 세금 문제 중에서 저희가 이제 세금을 좀 줄일 수 있는 팁이라든지 이런 부분을 위주로 강좌를 마련을 했고요. 오늘은 그 첫 시간으로 조기 환급 및 현금 매출 누락과 관련된 부분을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드릴 그 내용은 크게 세 가지입니다. 이 사업 개시 시점에서 이 매입 부가세 조기 환급을 어떻게 받을 수 있는지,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이제 그 사업하시면서 혹시라도 현금 매출 누락이 발생이 될 경우 그 위험성은 어떤 위험성이 있고, 그 다음에 이 현금 매출이 누락됐을 때 이 세부담이 어느 정도 발생이 되는 건지에 대한 세부담 산정을 예시적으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그 사업 개시 시점의 매입 부가세 환급인데요. 내용을 보시면은 <clears throat> 사업을 이제 개시하는 시점에 이제 여러 가지 집기 비품들 사실 수도 있고, 이제 인테리어 같은 거를 이제 하시게 되면은 좀 큰 금액의 지출이 발생을 하게 되잖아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이제 집기 비품 구입을 이제 뭐 1,500만 원짜리 한 5개 구입해서 7,500만 원이 이제 지출이 됐고요. 그 다음에 인테리어 비용에 한 3천만 원이 이제 소요가 된 그런 케이스입니다. 이런 경우에 이제 사업을 처음 개시하는 시점에 부담하게 되는 이 부가가치세 매입세액을 이제 환급을 받을 수 있는 부분이 있는데, 간혹 이제 이 사장님들이 사업을 하시다 보면은 이런 부분들을 좀 간혹 간과하시는 부분이 있어서 한번 짚어드릴까 합니다. 여기 보시면은 이제 그 요건은 이 사장님들 이제 처음에 사업자 등록하실 때 간이과세자로 등록하는 방법이 있고 일반과세자로 등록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근데 이 부가세 매입세액을 환급받기 위해서는 간이과세가 아닌 일반과세자로 등록을 하셔야 된다는 점을 좀 기억을 하시고요. 지금 여기에서는 이제 부가가치세 매입세액을 계산을 해보면은 지금 집기비품에 7,500에다가 인테리어 비용 3천만 원 해서 총 1억 500만 원의 이제 그 공급 가액이 결정이 됐고요. 거기에 10%에 해당되는 이제 1,050만 원의 그 부가세 매입세액이 이제 발생을 한 케이스입니다. 그래서 이 부가세 매입세액을 지출했지만 이제 보통은 이 부가세 매입세액을 이제 환급을 받을 수 있는데요. 그 환급 신청 기한을 보시면은 이 취득일이 속하는 달에 다음 달 25일 원까지 이제 환급 신청을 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나면은 이제 그 환급 신청을 하고 나서 그 조기 환급 신청일 그 날짜로부터 이제 15일 이내에 이 1,050만 원이라는 부가세 매입세액을 환급을 해주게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제 그러면 그 간이과세자랑 일반 과세자라는 개념이 나왔는데요. 이 부분을 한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간이과세자를 보시면은 이제 쉽게 생각해서 이제 간이과세라는 거는 이제 수익 금액이 조금 적은 소규모의 이제 사업을 하시는 분들한테 적용할 수 있는 부분인데, 보시면은 이제 그 요건이 있습니다. 이 공급 대가가 직전 연도 재화 및 용역의 공급 대가가 4,800만 원 미만에 해당되는 이 경우에 이제 간이과세자로 사업자 등록을 하실 수가 있고요. 이 4,800만 원이 이제 넘어가게 되면은 일반 과세자에 이제 해당이 되게 되는데, 보통은 그 처음에 이제 사업을 시작하시게 되면은 신규 사업자이기 때문에 이 직전 연도라는 개념이 없게 됩니다. 그래서 보통 신규 사업자는 뭐 일단 간이과세자로 무조건 이제 등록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부가세 납부하는 세액을 산정하는 방법이 좀 차이가 있습니다. 그래서 간이과세자 같은 경우는 이제 매출액의 업종별 부과율의 10%, 그 다음에 부가세 매입세액의 또 업종별 부과율이라는 이제 요거를 고려를 해서 이 납부세액을 산정을 하고요. 일반 과세자 같은 경우는 이제 저희가 통상적으로 잘 아시다시피 매출액의 10%에서 매입액의 10%에 상당하는 부분을 빼서 이제 부가세 납부세액이 산정이 된다는 점 알고 계시면 되고요. 여기에서 이제 중요한 게 지금 간이과세자 같은 경우는 이 납부세액을 산정을 했을 때 이 납부세액이 간혹 마이너스가 나와서 환급이 발생되는 경우가 있을 수 있는데, 간이과세자는 환급을 받을 수 없다는 점을 좀 기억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일반 과세자는 당연히 이제 그 납부세액이 마이너스가 나왔을 때, 즉 매출세액보다 매입세액이 더 크다는 의미겠죠. 그런 경우에는 환급이 가능하다는 점, 이제 그런 차이가 있고요. 그 다음에 지금 이 공급 대가가 이제 4,800만 원을 기준으로 해서 이 간이과세자가 될 수 있고 일반 과세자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직전 처음에 이제 간이과세자로 사업을 하시다가 그 해 연도에 그 수익금액 공급 대가가 이제 4,800만 원을 넘어가게 되면은 그 다음 연도에 당신은 수익 금액이 이제 이렇게 커졌으니까 더 이상 간이과세를 적용받을 수 없습니다. 그래서 일반 과세로 전환하세요 하고서 이제 세무서에서 보통 통지가 옵니다. 그래서 그 <clears throat> 통지를 받게 되면은 그 전환 통지를 받은 날에 그 다음 과세기간부터 간이에서 이제 일반 과세자로 전환이 되게 돼 있고요. 일반 과세자 같은 경우는 보통 통지가 오지만 이 통지와 무관하게 무조건 이제 이 4,800만 원, 이제 4,800만 원 이상이었다가 그 밑으로 떨어지는 경우, 그 경우는 일반 과세자에서 간이과세자로 이제 자동적으로 전환이 된다는 점 기억을 하시면 되고요.
이 경우에 이제 좀 그 주의를 하셔야 될 게, 일반 과세자 하시다가 수익 금액이 이제 줄어들어서 간이과세자로 전환하게 되는 경우에 어떤 문제가 생길 수 있냐면은 2년 이내에 일반 과세자 시점에서 공제나 환급받았던 이 매입 부가가치세를 간이과세자로 돌아가게 되면서 다시 추징당하는 그런 경우가 발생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만약에 이 환급받은 매입세액이 좀 크다 그런 경우에는 그거를 이제 추징당하지 않기 위해서는 이 간이과세 포기 제도라는 요 제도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제도를 이용해서 나는 그러면 간이과세 포기하고 계속 일반 과세자로 가겠다. 그렇게 신청을 하시면은 과거에 받았던 이제 매입세액에 대한 추징 없이 그냥 계속적으로 일반 과세자를 적용을 받으면서 사업을 하시면 되고요. 여기에서 또 한 가지 이제 고려하셔야 되는 거는, 만약에 일반 과세자가 간이과세자로 이제 들어가서 적용을 받게 되시면은 그 이후 이제 3년간은 다시 일반 과세자로 전환이 안 된다, 전환이 될 수 없다는 점도 참고로 기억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두 번째는 이제 현금 매출의 그 어떤 위험성이 있는지 한번 살펴보겠는데요. 여러 가지 이제 그 현금 매출이 이제 누락됐을 때 발생될 수 있는 어떤 위험성에서 첫 번째는 이제 가장 많이 이 현금 매출 누락이 이제 적발이 되는 그 이유 중에 하나가 이제 그 회사, 그 사업체 회사의 내부자라든지 이제 경쟁 업체에서 제보를 하는 경우가 가장 이제 비일비재한 경우고요. 이렇게 되면은 이제 이 매출 누락으로 인해서 소득세랑 부가세에 대한 이제 추징뿐만 아니고, 만약에 이런 현금 매출 부분을 다른 친인척이나 가족의 어떤 통장을 통해서 받게 되면은 그 사람들에 대한 이제 증여세에 대한 추징까지 걸릴 수 있다는 점 좀 기억을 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이제 국세 행정 통합 시스템이라고 있습니다. 그 NTIS라고 이제 그렇게 불리는 시스템인데, 이 시스템이 국세청에서 사용하는 상당히 고도화된 시스템입니다. 그래서 어떤 세금 매출 누락이라든지 이런 뭐 재산 상태 조회라든지 이런 다양한 그 세무 관련된 정보들을 상당히 많이 수집하고 있는 이런 시스템을 통해서 이 현금 매출 누락이라든지 어떤 탈세에 대한 부분을 방지를 하고자 상당히 고도화된 시스템이 있기 때문에 이로 인해서도 이제 세무 리스크가 상당히 좀 증가를 했고요. 마지막으로는 이제 FIU 활용 및 PCI 분석이라는 이제 이런 국세청에서 또 어떤 고도화된 어떤 전산 시스템을 통해서 또 탈세나 이런 부분들을 또 잡아내는 그런 이런 이제 전반적인 상황으로 인해서 저희 이제 사업하시는 분들의 이런 그 세무 리스크가 점점 증가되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그래서 이제 구체적으로 그 FIU라는 이제 법이 생겼는데 특정 금융거래 정보 보고 및 이용에 관한 법률입니다. 그래서 여기에서는 보통 이 시스템에서 이제 개인 사업자들이나 어떤 우리나라 이제 국민들의 어떤 자금의 흐름이나 이런 부분들을 다 관리를 하면서 차명 거래를 이용하는 어떤 변칙적인 현금 거래에 대해서 다 이제 검증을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국세청에서 이제 세무조사를 만약에 실시하게 되는 경우에 그 단계에서 이 FIU에 있는 어떤 그런 정보들을 이용해서 또 분석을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고액 현금거래 보고제도라고 해서 이제 CTR이라고 있습니다. 그래서 보통 2천만 원 이상의 이제 고액 현금 거래가 이 FIU라는 그 시스템에 다 이제 보고가 되거든요. 그래서 이제 좀 큰 자금이 왔다 갔다 할 때는 상당히 좀 이제 국세청에서도 주의 깊게 보고 있다는 점을 좀 알고 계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의심거래 보고제도 STR이라고 하는데요. 불법 재산이나 자금 세탁 행위가 의심되는 거래, 이런 거래는 이제 FIU에 자동으로 다 보고되게끔 이렇게 시스템화 돼 있는데, 종전에는 이제 1,000만 원 이상인 경우에만 보고가 되었지만 2013년 이후에는 이런 기준 금액이 없어졌습니다. 그래서 금액이 1,000만 원 미만이라도 좀 어떤 특이한 어떤 변칙적인 양상을 보이는 그런 거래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다 이렇게 걸리게끔 되어 있다는 점을 좀 인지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제 현금 매출을 할 때 진짜 현금 매출이 이제 누락됐을 때 이제 얼마만큼의 어떤 리스크나 추징세액이 산정이 되는지 좀 감이 없으실 것 같아서 한번 예시적으로 제가 한번 금액을 좀 뽑아봤는데요. 먼저 이제 가정은 이제 사장님이 뭐 고의가 됐든 실수가 됐든 현금 매출 누락이 이제 한 5천만 원 정도가 있다고 이제 가정을 했을 때, 보통 조금 어느 정도 매출이 되는 수입이 되시는 사장님들 같은 경우에 종합소득세율 적용 구간이 지금 6%부터 지금 이제 42%까지 7단계 있지 않습니까? 근데 보통은 한 뭐 24% 정도 적용된다고 가정을 해봤습니다. 그리고 이런 매출이 누락되고 나서 1년 후에 세무서가 나와서 1년 후에 이제 세금 추징이 된다고 가정을 했을 때 추징세액이 얼마가 나오는지를 한번 계산을 해봤는데요. 먼저 이제 본세라고 그래서 현금 매출이 매출 누락을 하시게 되면은 개인 사업자 같은 경우는 이제 소득세랑 부가세가 이제 일단 본세에 해당이 되거든요. 그래서 소득세 같은 경우는 지금 5천만 원 매출 누락으로 인해서 이 수익 금액에 세율 24%를 적용을 하게 되면은 1,200만 원의 세금을 안 냈기 때문에 이제 다시 납부를 하셔야 되는 거고요. 부가가치세 같은 경우는 이 5천만 원의 매출 부가세율 10%를 곱해서 산정된 500만 원. 그래서 두 개를 합치면은 1,700만 원의 소득세랑 부가세를 다시 이제 추징을 당하시게 되고요.
그 다음에 이게 당초에 이제 정상적으로 신고를 안 하셨기 때문에 이거에 대한 이제 가산세가 붙는데, 이 가산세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 신고 불성실이랑 납부 불성실. 그래서 먼저 부가가치세 이제 가산세를 이제 산정을 해봤는데요. 먼저 신고 불성실 가산세는 지금 아까 앞에서 부가세 그 본세 추징액이 500만 원에서 보통 이 신고 불성실 가산세가 10%가 그 통상적인 비율인데, 이런 이제 현금 매출 누락이라든지 이런 경우는 국세청에서 좀 고의로 죄질을 좀 나쁘게 봅니다. 그래서 40%라는 좀 높은 가산세율이 적용이 되게 됩니다. 그래서 신고 불성실 가산세가 200만 원이 산정이 되고요. 그 다음에 납부 불성실 가산세는 이 500만 원에 통상 이제 1당 만분의 2.5 해서 1년 기준으로 하면 그게 한 9.125%가 됩니다. 그래서 이걸 적용하게 된 46만 원이 산정이 되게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그렇게 되면은 부가세 쪽에서의 가산세로 총 추징되는 세금이 246만 원이 산정이 됐습니다. 그 다음에 소득세 쪽도 한번 산정을 해볼까요? 소득세 쪽에서는 신고 불성실 가산세가 본세 1,200만 원에 40%, 그 다음에 납부 불성실 가산세는 이제 본세 1,200만 원에 9.125% 하면은 토탈에서 590만 원이라는 이 가산세가 이제 산정이 되게 됩니다. 그래서 토탈 그 추징세액을 다 산정을 해보시면은 본세랑 그 다음에 부가세 가산세, 소득세 가산세 다 합쳐서 한 2,536만 원 정도의 이제 추징세액이 이제 발생이 되게 되는데, 만약에 이거는 지금 1년 후에 추징을 했을 때 이 정도인데, 만약에 그 기간이 더 길어지면은 이제 이 세금이 조금씩 계속 늘어나겠죠. 그래서 이 금액이 지금 저희가 단순히 현금 매출 5천만 원 누락했는데, 이로 인해서 추징되는 세금이 토탈 한 2,500만 원, 거의 51%에 상당하는 상당히 큰 금액이 추징이 된다는 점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듯이 이 현금 매출 누락이라는 부분에 있어서 고의가 됐든 실수가 됐든 이제 앞으로 세금을 이제 줄이는 여러 가지 방법이 뒤에서 이제 설명을 드리겠지만, 가장 기본은 이런 부분이 발생되지 않도록 주의를 하시는 게 가장 중요하다는 점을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면서 첫 번째 1차시 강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